안녕하세요. 경상국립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아나운서 개척날의 미소천사 허윤아입니다. 살다 보면 어쩔 수 없는 일 때문에 힘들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만약 예고 없이 힘든 일이 찾아온다면 지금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일이 나를 어떻게 성장시킬 것인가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러면 어떠한 문제도 여러분에게 성장의 재료가 되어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저 역시 경상국립대학교를 대표하는 아나운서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GNU 뉴스를 시작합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램프 사업에 선정되어 오 년간 총 사업비 백육십삼억 원의 연구비를 지원받는다고 밝혔습니다. 램프 사업은 국내 기초과학 분야에서 핵심이 되는 신진 연구 인력을 육성하는 가장 큰 규모의 연구 사업으로 수도권 두 개교, 비수도권 여섯 개교 등 모두 여덟 개교가 선정됐습니다. 경상국립대는 램프 사업을 통해 기초과학 열 개 분야 중 분자 수준과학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고 우주항공 등 국가방위산업 소재 개발에 필요한 신분자 소재 개발과 원천기술 확보로 국가 소재 경쟁력 향상에 기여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밀양시는 경상국립대학교 밀양융합캠퍼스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밀양시는 경상국립대 밀양융합캠퍼스 설립을 위하여 건물 등 시설 인프라를 제공하고 경상국립대는 밀양시에서 제공하는 시설 인프라를 바탕으로 평생교육과 연계한 재교육 학위과정을 운영하는 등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 소멸을 방지하기 위한 국가 거점 국립대의 역할을 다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진주시 지수면에 위치한 K기업가 정신센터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협약을 통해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 지원과 K기업가 정신 함양 및 확산을 위해 협력하게 됩니다. 경상국립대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이천칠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팔 년 네 차례에 걸쳐 협약을 체결한 바 있으나 정부의 글로컬 대학 삼십 사업의 중요성과 K기업가 정신의 함양 및 확산을 통한 중소벤처기업의 경쟁력 강화 등에 대한 공감대가 폭넓게 형성됨에 따라 협약을 새롭게 정립하여 실질적인 교류를 확대하기 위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상국립대학교와 한국방위산업진흥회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협약을 통해 글로컬 대학 참여 및 지원을 통한 방위산업 전문인력 양성 및 방위산업 업체 재직자 교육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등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
경상국립대학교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도 중소기업 인재대학에 선정됐습니다. 중소기업 인재대학은 정부의 국정과제인 중소기업에 안정적으로 고급 인력을 공급하기 위한 것으로 중소기업에 근무하는 재직자에게 신산업과 지역전략산업 분야의 교육을 학사, 석사, 박사를 연계하여 제공하는 것으로 전국에서 세 개 대학만 선정됐습니다. 경상국립대 중소기업인재대학은 에이아이와 로봇이 접목된 지능형 기계 설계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에 맞도록 학사과정 지능시스템공학과, 석사과정 기계시스템공학과, 박사과정 융합기계공학과의 교육과정을 개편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경남을 대표하는 국가거점 국립대학 경상국립대학교가 지역의 프로야구팀인 엔씨 다이노스와 스폰서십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을 기념하여 구월 이십삼일 두산 베어스와의 홈 경기를 경상국립대 스폰서 데이로 경상국립대 학생과 교직원, 동문, 가족 칠백오십여 명이 찾아 엔씨의 승리와 경상국립대 발전을 응원했습니다. 특히 이날 경기에는 경상국립대 개교 칠십오 주년을 맞아 권순기 총장이 시구를, 김동완 총학생회장이 시타에 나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Yeah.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 wanna do. I'm living life like I got nothing left to prove. No end in sight, just always staying on the move. I'll go all night, if that's just what I gotta do.
개교 칠십오 주년을 맞아 함께 야구를 보러 와서 너무 즐겁습니다. 엔씨 화이팅! 경상국립대 화이팅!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이번 주 순우리말 시간입니다. 비나리하다. 타인의 행복을 비는 말로써 희망과 용기를 부르기도 하고 행복과 축복을 바라는 말로 소중한 사람을 비나리하다, 당신의 앞날을 비나리합니다 등으로 쓰입니다. 여러분도 비나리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순우리말로 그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GNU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